실업야구 선수들이 주축을 이룬 대만의 1대2로 져 야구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준 선동열호가 약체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무난한 승리를 거두며 빠르게 분위기를 수습하는 모양새다. 한국 야구 대표팀은 27일 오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GBK 야구장에서 열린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인도네시아와의 조별리그 2차전에서 15대0, 15회 콜드게임승을 거뒀다. 시작부터 악재가 찾아왔다. 투수 정우람과 유격수 김하성, 오지환 등 선수 3명. 이 장염 증세로 인해 아예 야구장에 나오지도 못했다. 선동열 감독이 지금 고열이 39도 정도 된다고 한다. 나도 걱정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상태가 좋지 않았다. 선수들은 차분하고 진지하게 경기에 임했다. 인도네시아는 개최국이지만 야구 실력을 떨어지는 나라다. 한국은 초반부터 폭발한 타격을 앞세워 무난하게 5회 콜드게임으로 승부를 매듭지었다. 이날 선발 등판에 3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한 박종훈은 대만전 패배 후 선수단 분위기를 묻는 질문에 처음에는 암울하고 그런 분위기가 없잖아 있었는데 편하게 생각하자. 앞으로 전승하면 된다. 그러면서 마음이 다 편해진 것 같다. 고다 했다. 연타석 홈런을 때리는 등 2타수 2안타, 2홈런, 5타점을 기록한 황재균도 어차피 지나간 일 생각해봤자 앞으로 좋은 결과가 안 나올 게 뻔하니까 빨리 잊고 남은 경기를 다 이기면 되니까 앞으로의 경기에 집중하자고 했다. 고 말했다. 타격 감각 회복이 시급한 선수들도 있다. 선동열 감독은 김현수와 손아섭이 타이밍이 굉장히 맞지 않는 것 같다. 고 걱정했다. 김현수는 주루 도중 다리가 불편한 듯한 모습을 보였지만 선동열 감독은 트레이너는 심하지 않다고 했다. 슈퍼라운드에서는 괜찮을 것이라고 말했다.